라이언 몽타 조심해야 돼요.
잠깐 숨었다가 나가야지.
물담배 입구에서 쏠 거예요. 물담배 외부 문 뚫는 거기서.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되잖아.
울프가 랭크 5인판 물어보니까 너무 불쌍해 보인다.
오른쪽으로 나오면 뭐가 불쌍해?
한때는 그래도 같이 레식 했었던 녀석인데.
그 안타깝습니다. 야야 천천히 천천히 라이언 천천히. 드론 계속 봐. 몽탄이 어디로 밀 거예요?
지금 물담배 앞에.
저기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요.
얘네 리전 있다 아직.
어디?
라이언 쪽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나이스.
어어.
몽타뉴가 사망했어.
아이고 아깝다.
리전 똑같은 자리.
물담배 계단 쪽에.
물담배에서 비질 나왔었어요.
네. 야 이거 사벽 막힌 거야?
리전 자리 똑같고.
감사합니다.
비질자?
라이언 테이블 뒤에 리전 있어요.
네, 봤어요.
잠깐만, 그럼 얼음이 내가 섬광 넣어줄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볼래? 여기 위에서 나.
아 이거 고독 때문에 안 돼.
그래? 라이언 돌려.
그리고
당구대도
이거 내가 진입할 준비할게. 세금 기다려봐.
일단 ADS 다 깼어.
아니 당구장에 한 명 더 있어.
아니 그러니까 밀어 그냥 저것만 한번 잡아보자고.
왼쪽에 두 명. 왼쪽에 한 명, 정면에 한 명.
아 이거 내가 레펠 내달려볼게.
여기 물담배 계단이에요? 다 봤네?
둘 다 수조건일 거예요.
포카클 물담배 클이에요. 그럼 물담배 클이고. 아, 저 보지 다운? 아니 보지 다운이래. 밑으로 드랍.
밑으로 드랍?
네, 사무실 드랍.
봤을 텐데 그러면.
오케이,
나 설해야 되는데.
계단.
나 물담배 가줄게.
나이스.
나이스.
수족관
아 수족관이네 그러면.
아
테이블 뒤에.
아 네 진짜 다운.
나이스.
아 이거 따는 건데.
얘네는 이번 밴드 셌다. 발키리 CC, 발키리 CC. CC 발키리, CC 발키리.
홈실 클리어. 어 뭐야 해치렸네.
야, 이거 한 명만 내 좀 봐줄 사람.
오,
그럴 리 없다.
이거 보고 다 찍어줄 사람.
아, 죽었어, 죽었어.
여기다.
어, 있어, 있어, 아직 있어.
CC 쪽이야?
오른쪽, 왼쪽, 왼쪽, 바로 왼쪽. 이게 C4? 핑에, 아. 이거 내가 반대쪽으로 밀게.
아, 컷이다, nice. 아, 마에스트로 진짜. 마에스트로 진짜 개딸, 개딸.
You have located a bomb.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마이 공짜, 마이 공짜. 였었어. 한틱, 한틱, 한틱. Nice.
OpFor eliminated.
아, 내가 못 잡는 거 말도 안 된다, 진짜. 근데 요즘 레지나님 트위치 왜 이렇게 잘해요?
트위치가 좋은 겁니다.
님같이 그렇게 날아다니는 사람 때문에, 예? 이렇게 지금 트위치 F가 너프 먹고 능력도 그지같이 바뀌는 거야, 지금.
테서 트위치 하고 나니까 여기 트위치 너무 좋잖아. 뭔지 모르겠다.
실수했네.
뭐야, 이거 중계 보는 사람 없네.
옥상에 대체 있어.
점아 붙인다. 아야. 아야.
알고 있네. 캠 봐줄 게 없어.
Oh, shit. CC 돌, CC 돌.
도와줘. 아, 뭐야, 갇혔네, 우리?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디퓨저 외부.
Leave now.
디퓨저 외부.
오케이.
OpFor located a bomb.
밴딧 조심해요, 밴딧.
Protect it.
저기서 가갔나 봐요.
애쉬 잘랐고.
오, 세병 나이스. 난 너 봤어.
아, 이거 긴 거 같아.
옥상에서 내려왔다.
죽었어, 죽었어.
외벽 쪽에 하나랑 발코니 한 마리 있네. 외벽 하나.
거기서 좀 봐줘요, 밴딧.
영창을 봐야 돼.
조심하자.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누구 자른 거야? 트위치 자른 거야?
어.
OpFor last stop standing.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뭐야, 뒤에 그리드락 소리 뭐야?
오, 뒤에 걸려졌네.
OpFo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디퓨저 디퓨저 여기서 디퓨저 여기.
어차피 뭔가 지금 뭐야. 오, 충솔 하나 막았어. 미친. 애쉬 1층 있다. 열렸어, 열렸어. 로비 계단 이거 planting 간다. 하나 질렀거든? 애쉬. 애쉬 질른 거 컷. Planting 다시. 뒤에 사운드 나왔는데. 뒤에 먹혔어, 뒤에 먹혔어.
OpFor last stop standing.
뒤 먹혔어, 뒤.
One friendly remaining.
아, 세탁실 질렀다 벌써. 언제 왔냐? 계단 조심해. 세탁실까지 왔었어. 왼쪽. 앞미라 열어놨는데. 튕겼어.
이런 게임.
뒤에서 planting. Nice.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벅.
아이씨.
카페 밖에 없나 보네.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용계단 기본캠 살아있어.
카페 털림.
카페 계단.
아케이드 cam 좀 봐줄래? 뒤로 도는지.
어, 바로 앞에. 그 문 앞에 있어요. 그 통보관실에서 드론 올라가요, 아케이드 계단으로.
오케이.
0.5.
카페 계단 아직 있고.
애쉬 기억자.
카페.
그냥 하나 컷.
카페 입구, 아, 그 입구요.
15 seconds left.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사이트 먹었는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 사이트 안에, 사이트 안에.
사이트 A A A A.
One friendly remaining.
PC.
5 seconds remaining.
Nice.
아, 안돼.
1층, 1층, 1층?
아, 이거 MC 잡았네.
무슨 집이라는데? 컷이야?
발키리인가? 죽은 거?
라드를 어디에 걸렸어?
2층 2층.
1층이 아니라 2층.
비품실 확인해. 아, 비품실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비품실 아직 있다. 뿅 펄스네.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나이스, 저거 딱대.
얘네 카이드네요, 카이드.
병원실 클.
어?
얘네 카이드.
펄스 잡은 건가, 내가? 개꿀.
부시시면 돼요, 이거 카이드라.
트위치 키트.
빼. 오케이, 카이드 컷.
Bomb has been located. Op 4 last op
개구 안에 있는 거 컷, 개구에 있는 거 컷.
뭐야 나.
아, 뭐야, 정면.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